아우디 A8입니다. 2011년형이고요. 검정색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오늘 지금 제가 매입을 하러 대전까지 와서 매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외판 상태는 무리가 없고요. 제가 사고 검수하는데 굉장히 애로를 겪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한번 보겠습니다. 인테리어 블랙 컬러에 35만 7천 킬로고요. 내비게이션, 전자파킹, 스마트키, 그 다음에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습니다. 엔진 남아가스 발생 여부 확인합니다. 네, 엔진 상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키로수에 비해서 나쁘진 않고요.
입니다.
A8 매입 전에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35만 7천이라 많이 부담스러운데 주행거리 연식 치고는 2011년식이니까 주행은 양호합니다. 엔진 미션은 이상 없네요. 오후에 대전에서 출발한 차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네. 빼셨다. 저쪽으로 해주세요. 저쪽으로. 예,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냥 앞에다 대세요. 여기 쭉. 예. 예. 이쪽으로 해요.